어느 한 가정에 중산층 가정이었는데요. 아이가 태어납니다. 미셸이라는 여자아이인데 너무나 예뻐요. 근데 천천 날벼락 같은 소리를 금방 들어요. 며칠 후에. 이 아이가 선천적으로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거예요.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한 번도 세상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상태로 태어난 거예요. 오늘 바로 이 본문에 나오는 맹인처럼 한 번도 세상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이 아이가 아기였을 때는 괜찮아요. 3살, 4살, 5살 되니까 점점 괴물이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한 번도 세상을 못 보는 거예요. 한 번도 세상의 소리를 못 들었어요. 걸음걸이도 이상해요. 밥도 이상하게 먹고요. 소리도 못 내고요. 괴물 소리를 내고요. 지나가다가 자꾸 이렇게 뭘 쳐서 떨어뜨리고 사고를 일으키고 불을 내고 막 이래요. 그래서 5살쯤, 6살쯤 되니까 이제 부모님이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의탁시설로 보내자 해서 그 아이를 보내려고 해요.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가 수화 선생님을 불러서 한 번 더 얘를 한번 희망을 가져보자 해서 사이 선생님이라고 수화를 가르치는 선생님 한 명 불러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 아이에게 계속 수화를 가르쳐요. 어떤 식으로 가르치냐면 예를 들면 이 컵을 만지게 해요. 그 미셸에게 손으로. 그 다음에 이 미셸의 손에 그 수화 선생님이 자기 입술을 대고 컵, 컵, 컵 이 입술의 움직임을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알파벳으로 아니면 한글로 컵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엄마를 만지게 하고 여기다가 엄마, 엄마, 엄마를 쓰게 하는 거예요. 손으로. 계속 이거를 반복해요. 근데 변화가 없죠. 이 아이는 블랙이잖아요. 인생이. 껌껌하잖아요. 이 아이의 인생은 블랙이잖아요. 그런데 사고가 일어납니다. 이 아이가 길을 가다가 분수대에 이렇게 넘어져요, 또. 그래서 분수에 그 물벼락을 맞아요. 물벼락을 맞고 나서 너무나 놀래갖고 막 기겁을 해요. 근데 갑자기 그 아이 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물. 깨달은 거예요. 그 장면을 사이 선생님이, 이 수화 선생님이 보고 달려오더니 너무나 놀래서 그 미셸의 손을 잡고 자기 얼굴에다 막 비벼요. 그 미셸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Teacher. 그 엄마 아빠를 불러서 엄마를 막 만지게 해요. 마더. 아빠를 만지게 해요. 파더. 깨우치는 거예요. 단어에 대해서, 사물에 대해서 인지가 일어난 거예요. 눈을 뜬 거죠. 그때부터 이 선생님이 계속 이 아이에게 글씨를 가르치고 교육을 가르쳐요. 24시간 같이 있어요. 그 아이의 눈과 귀가 되는 거죠. 그 선생님이. 잠잘 때까지 같이 자요. 그래서 이 아이가 학교를 다니고 중학교를 다니고 고등학교를 졸업해요. 이제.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식 날 대표 연설을 합니다. 마지막 졸업식 날 연설을 해요.
근데 그 아이가, 제가 잊혀지지 않는 장면이 바로 여기였어요. 그 아이가 이렇게 나오더니 이런 자리에 서서 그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불쌍해 보일 겁니다. 저는 장님이고 귀머거리입니다. 저는 한 번도 세상을 본 적이 없고 한 번도 세상의 소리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여러분과 저는 모두 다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우리 중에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이 말이 가슴에 꽂혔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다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여러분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무엇을 듣고 계십니까? 무엇을 본다고 생각하세요? 무엇을 듣고 있는다고 여기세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이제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눈을 감으셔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까지 세상의 눈을 뜨고 바라보지 마세요. 나는 스스로 어떤 사람인지, 정작 보고는 있으나 보지 못하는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은 아니었는지, 복음을 안다고 입으로는 말하면서도 그 복음대로 삶이 성령의 열매가 되어 나타나지 않는 그런 자는 아니었는지, 아니면 정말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보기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주님 없이는, 주님의 그 은혜 없이는, 주님의 그 긍휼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소경인지, 주님이 이 밤에 우리의 닫힌 눈과 우리의 닫힌 귀를 열어주시고 친히 그 은밀한 가운데 그 주님의 세밀한 음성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39절에서 41절까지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크게 읽으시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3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